이번엔 7회, 7일차 문제. 7일차 문제가 7, 8, 9, 12, 14, 15번. 여섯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간단히 하시오. 7번 문제. 뭐?
<laughs> 쓰냐고요.
써.
설명 쓰냐고.
쓰세요. 아니, 영상 다시 보셔도 되고. 그냥 들으면서 편하게 들어. 그리고 놓친 건 영상 다시 보시면 되니까. 자, 여기 볼게. 간단히 하시오 나와 있지? 자, 얘하고 얘 볼게요. 로그끼리 곱하네? 곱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안
안 배웠어. 곱하는 거 안 배웠는데 그럼 곱하게 나왔어. 어떻게 해야 돼?
찢어야지.
찢어서 잘 정리하셔야지 뭐. 그럼 밑이 2이고 진수가 10이네. 자, 10은 5, 2, 10. 그럼 얘는 로그 2의 2 더하기 로그 2의 5라고 바꿔서 쓸 수 있고, 뒤에 있는 마찬가지 로그 5의 2 더하기 로그 5의 5라고 바꿔 쓸 수 있겠네. 로그끼리 더하거나 빼는 건 진수끼리 곱하거나 나눈다. 로그끼리는 덧셈 뺄셈만 우리가 연산을 배웠기 때문에 요거 이용하는 거야. 자, 앞에 거 정리를 했어. 그러면 앞에 있는 것만 싹 봤을 때 얘는 1이지? 얘도 1이지? 1 플러스 로그 2의 5, 여기도 1 플러스 로그 5의 2라고 쓸게 먼저. 그 다음 뒤에 있는 부분들 정리 좀 해본다. 여기 볼게. 자, 여기 다 가만히 보시면 얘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로그 2의 제곱 5의 제곱 요렇게. 그래서 밑에 있는 2도 앞으로, 진수에 있는 이 2도 앞으로 가는데 밑에 있던 지수는 분모에, 진수에 있던 지수는 분자래. 그럼 둘 다 2니까 약분해서 그냥 로그 2의 5라고 써도 관계없겠네. 그지? 그럼 얘는 로그 2의 5인 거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 있던 5제곱 앞으로, 여기 있던 2제곱 앞으로, 2가 다 앞으로 갔으니까 남은 거 로그 5의 2만 남겠네. 요렇게. 자, 연산 정리해놨는데 그 다음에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그지? 이렇게 푸시면 돼. 이거 로그로 나와 있어서 더 이상 연산이 힘들다, 밑이 다르니까 계산이 안 된다 라고 하시면 여기서 밑변환을 이용한 치환해서 푸는 문제로 적용을 하셔도 돼. 자, 봐봐. 내가 지금부터 로그 2의 5를 a라고 치환을 해볼 거야. 그럼 문제 로그 5의 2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여기서 나온 게 밑변환 공식이다. 밑과 진수를 바꿨으면 뭐와 같다? 역수와 같다. 그러면 얘는 a분의 1이라고 쓰면 되는 거네. 요렇게. 그러면 1 플러스 a, 1 플러스 a분의 1은 됐지? 여기는 2의 5니까 a 플러스 a분의 1이네. 요렇게. 자, 전개하면 여기 전개하면 1, a분의 1, a, 1. 그지? 그럼 뭐야? 2 플러스 a 플러스 a분의 1. 여기에서 빼지 a 플러스 a분의 1 값을. 없어지네. 자, 가로 친 건 그냥 친 거야. 큰 의미 없어요. 가로 안 쳐도 어차피 연산하면 얘네 없어지니까 남은 건 2가 되겠죠. 이렇게. 밑변환을 연산해서 실제로 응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8번 문제 넘어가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두 근이 다음과 같을 때 알파 베타 값 곱한 값 구하시오. 2차 방정식 있고 두 근 언급됐어. 근과 계수의 관계. 그럼 두 근 로그 3의 알파 플러스 로그 3의 베타는 몇이다? 두 근의 합이니까 5와 같다. 됐지? 자, 이거 정리하면 로그 3의 알파 베타는 5라는 뜻이네. 결론, 알파 베타는 몇이다? 3의 5제곱이다. 몇이요? 됐죠? 자, 여기서 바꾸는 건 뭐야? 치수로 바꾼 거죠? 이렇게 밑에 찍고 3의 5제곱이 알파 베타. 기본 해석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게 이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5야. 로그끼리 밑이 같은 경우 진수끼리 곱해서 써도 돼. 3의 5제곱이 알파 베타. 알파 베타는 뭐예요? 3의 5제곱입니다. 그래서 바로 답이 나오는 거. 로그 연산하는 과정. 이게 객관식인데 주관식인데. 네. 요렇게. 그 다음 9번 문제. 9번 문제 보겠습니다. 몇 자리 정수인가? 라는 문제지. 전에 얘기했을 거야. 로그 x 했는데 이게 8.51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왔다. 그럼 여기서 x는 몇 자리 수냐?
9자리수. 얘 정수 부분이 몇이야? 8이야. 정수 부분에 1을 더하면 자릿수가 나와. 이거 나오게 된 원리는 로그 10은 1이고 로그 100은 2고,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애 로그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애 대입하면 1. 얼마 얼마 나오겠지? 10보다 크고 100보단 작아. 두 자릿수보단 큰데 세 자릿수는 안 돼요. 몇 자릿수예요? 두 자릿수 정수 부분에 1을 더하면 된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로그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3이구나. 3의 20제곱을 계산을 해볼 거야. 찢어 쓰지. 로그 2의 10제곱 더하기 로그 3의 20제곱. 밑에 10이 생략됐으니까 안 쓴 거야. 상용 로그. 그럼 얘는 10 로그 2 플러스 20 로그 3이네. 자, 로그 2 값 알고 있어 문제에서 3.010. 로그 3 값 알고 있어 문제에서 곱하기 2 하면 9.542. 자, 둘이 더하면 12.552가 되겠지? 정수 부분 몇이야? 12네. 몇 자리수? 13자리수. 이렇게 찾는 문제. 다음 12번 문제인데 얘는 그냥 한번 넣어봤어. 로그 485의 값을 구하시오 나와 있잖아. 근데 상용 로그 보면은 4점 몇 이렇게 나와 있다. 그러니까 1의 자리 숫자로 나와 있어. 세 자릿수는 안 나와. 얘를 이렇게 표현하면 돼. 로그 4.85에다가 로그 100을 더해주면 되는 거야. 진수끼리 곱하면 485잖아. 예, 우리가 알지. 4.85는 봐봐. 4.85 어디 여기지. 얘가 0.6857인데 얘는 몇이야? 2죠. 그래서 2.6857 이렇게 해서 4번 이렇게 되는 거. 그냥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보여주려고 낸 겁니다. 뭐 틀린 사람 뭐 많이 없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문제 14번이 되죠. 자, 14번 보시면 14번, 15번 두 개. 자, 14번 보면 다음 값을 구하시오에서 쭉 정리가 되어 있다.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바로 이거야. 아까랑 비슷하게 치환하는 방법으로 좀 접근을 할 건데 요거 볼게. 로그 10의 5.
이거 굉장히 자주 봐야 돼. 밑이 10일 때 진수가 5 나오는 경우 얘는 우리가 이렇게 본다. 이거 전에 로그 2값, 3값 줬을 때 로그 4값, 로그 5, 로그 6 어떻게 알아내는지 보여줬던 거랑 똑같은 방법이고, 이거는 외우고 계셔야 돼. 이거는 밑이 10이니까 안 쓸게. 2분의 10이랑 같은 거지. 5니까. 그럼 얘는 로그 10 마이너스 로그 2라고 쓸 수 있어. 결론 1 마이너스 로그 2랑 같은 거야. 그지? 바로바로 바꿔야 된다. 이제 5라는 숫자 나왔을 때. 그럼 여기서 로그 2를 편의상 a라고 치환을 해서 얘기를 해주면 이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a 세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더 빼기 1. 이렇게. 그지? 분모는 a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a의 제곱 빼기 1이라고 쓸 수 있을 거야. 됐지? 그러면 이거 뭐 하면 돼? 이제 전개한 다음 연산 다시 해주면 되겠다 라는 거. 자, 이거 전개해서 연산할 건데, 자, 여기 완전 세제곱이잖아? 이거 연산하면 이렇게 되겠네. 앞에 거부터 1 세제곱이니까 1, 그 다음 마이너스 3a 플러스 3a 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됐지? 곱셈 공식이야. 그러면 앞에 있던 거 a 세제곱 다시 써주고 더하기 뒤에 있던 1도 다시 써주고 빼기 1. 그럼 얘네가 없어지고 얘네도 없어져서 남은 건 3a 제곱 빼기 3a만 남아. 분자 정리 끝났어. 자, 분모 정리할게. 요거 전개하면 앞에 거 1, 둘이 곱해서 2배 마이너스 2a, 뒤에 거 제곱 플러스 a 제곱. 자, 원래 앞에 있던 a 제곱 써줄게. 뒤에 있던 마이너스 1도 써줄게. 얘네 또 없어지지? 그럼 남은 건 2a제곱 빼기 2a만 남아. 그럼 여기서 앞에 3을 묶어서 쓰면, 분모는 2를 묶어서 쓰면 똑같은 애들끼리 약분이 되지? 남은 건 2분의 3이 되겠네. 3번. 요렇게. 그래서 식정의할 때 지금처럼 이렇게 바꾸는 과정들, 그리고 바로 보는 게 힘들면 치환해서 문제를 읽어줘도 관계는 없다고. 요렇게 문제 접근해 주시고, 그 다음 문제 15번. 정수부분이 2고 4n의 정수부분이 3일 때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합시다 나와 있지? 여기서 보는 게, 자, 로그 n의 정수부분이 2라는 거야. 소수부분 안 알려줬다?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어. 로그 n이라는 애는 정수 부분이 2이고 소수 부분은 몰라. 알파라고 쓸게. 여기서 알파가 소수라는 거 어떻게 얘기하냐? 알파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습니다라는 범위를 이용해서 얘기해 주시면 돼. 그럼 로그 n은 2 플러스 알파, 2가 정수, 알파는 소수. 이런 식으로. 그럼 문제.
로그 4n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로그 4 플러스 로그 n이라고 표현이 가능해. 그럼 여기서 로그 4 플러스 2 더하기 알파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거야. 알파의 범위는 위에 거랑 같은 식이고, 왜냐하면 로그 n이 위에 있는 로그 n과 같은 문자이기 때문에 그래. 자, 여기서 문제. 이거의 정수 부분이 몇이다?
3.
3이다라는 거야. 자, 우리 눈에 보이는 정수는 2밖에 없어. 그럼 왜 정수 부분 3이 됐다고 얘기했을까?
소수분포를 분모하는
소수 부분 여기에다가 이 로그 4를 더하면 어떻게 된다? 정수 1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0. 얼마가 아니고 1. 몇으로 바뀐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정수분 3이 됐다라는 거야. 됐어? 그럼 우리는 기본적인 이런 관계는 항상 머릿속에 갖고 가야 돼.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그지? 그럼 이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갈 거냐? 굳이 그렇게 갈 필요는 없어. 왜 그러느냐? 이것 때문에 그래. 자, 정수 부분이 2라는 얘기는 n은 몇 자리수? 세 자리수. 그지? 해석법이 다양해. 그래서 다 봐야 된다. 그럼 4n의 정수 부분 몇이라고 그랬어? 3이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몇 자리수? 네 자리수. 맞아? 자, 4를 곱해서 원래 세 자리였는데 4를 곱해서 네 자리가 되게 바뀌는 수는 도대체 몇 개 있을까를 얘기해 달라라는 거야. 됐니? 그럼 여기서 문제. n은 세 자리 수니까 n에 올 수 있는 애는 누구냐면 100부터 999까지 올 수 있어. 그럼 4n에 올 수 있는 건 누구냐면 400부터 곱한 값이죠? 3996까지 올 수 있어. 암산되지? 이거 뭐야? 그냥 1000으로 본 다음 1000에다 4를 곱하면 4000이야? 1을 뺐으니까 여기도 4를 한 번만 빼면 돼. 요렇게. 암산 바로 가. 자, 세 자리 수였는데 네 자리 수로 바뀌는 n은 과연 누구 있을까? 누굴까? 찾는 거죠. 몇 개나 있는지. 몇 개 있을 것 같아? 간단해. 세 자릿수 중에서 4 곱해서 네 자릿수로 바뀌는 애. 가장 작은 애가 누굴 것 같아? 네, 250이죠. 250에다 4 곱하면 1000이잖아. 그지? 그럼 250부터 누구까지? 999까지는 전부 다 4 곱하면 네 자리로 바뀌네. 그럼 n에 올 수 있는 적당한 애는 바로 누구다? 250부터 999까지죠. 됐죠? 개수 세야 되겠네. 몇 개?
750개 되겠죠. 자, 개수 못 세시겠으면 손가락으로 하나씩 다 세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7회 문제 끝.